안녕하세요. 모호카페 마이클입니다. V-Ray에서 Corona로 완벽 이전 가이드 두 번째 영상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렌더링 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 대사를 안 쓰고 바로 녹음을 해버리는데 전문 용어가 많이 나와서 최대한 줄이려고 해봤는데 아마 초보자이시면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 오픈톡에 moho 카페에서 오셔서 질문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제가 설명을 통해 일반적으로 이 창들을 렌더 세팅 창이라고 부르려고 하지만 이 안에 있는 각자 탭들을 파라미터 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파라미터라고 하면 이 렌더 창 안에 있는 각자 탭의 세팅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는 V-Ray render 세팅이 있고 오른쪽에는 코로나의 렌더 세팅이 있습니다. 두 renderer의 각 탭을 하나씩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Common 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탭은 이름 그대로 모든 renderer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탭입니다. 즉 두 프로그램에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탭으로 넘어가서 V-Ray의 영역을 최소화하겠습니다. 먼저 V-Ray를 보면 모든 탭이 굉장히 많습니다. 회색 영역을 우클릭하면 모든 탭을 한번 열 수 있습니다. 전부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스크롤을 얼마나 내려가는지 보죠. 엄청 많습니다. 반면 코로나는 스크롤 바조차 없습니다. 모든 파라미터가 한 화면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V-Ray에서는 훨씬 더 많은 파라미터가 있는 반면 코로나는 훨씬 단순합니다. 지금은 디폴트 모드로 돼 있어서 비교적 줄어든 파라미터처럼 보이지만 어드밴스드로 바꾸면 더 많은 도구들이 나타나고 V-Ray의 Global Swatches 영역만 봐도 렌더 세팅창 전체를 거의 다 차지합니다. 이렇게 보면 V-Ray는 정말 많은 설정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전 영상에도 언급했듯이 V-Ray는 오래된 만큼 매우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이지만 동시에 복잡하기도 합니다. 배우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V-Ray에 있는 많은 도구들은 코로나에서 자동 계산 처리됩니다. 코로나에도 존재하지만 사용자에게 보이지 않게 숨겨져 있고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건 건축 시각화 아티스트 입장으로 봤을 땐 굉장히 훌륭한 점입니다. 자, 예를 들어 V-Ray 탭과 씬 탭을 비교하면 V-Ray 쪽이 훨씬 복잡하고 배워야 할 버튼과 기능이 훨씬 많습니다. 또 GI 탭과 퍼포먼스 탭을 비교해도 코로나 쪽이 간결합니다. 이제 V-Ray 기능이 코로나에서는 어디에 위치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당연히 모든 기능들이 동일하게 있는 건 아니지만 비슷한 역할을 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Show Last VFB는 코로나의 Show VFB와 같은 기능으로 마지막으로 저장된 render를 다시 열어주는 버튼입니다.
출력 해상도는 V-Ray에서는 Common 탭이나 Frame Buffer에서 설정할 수 있고 Get Resolution from Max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Common 탭에서 값을 가지고 옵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에는 render 결과물을 어떤 포맷으로 어디에 저장할 건지 선택합니다. 두 renderer 모두 render 중간에 저장하고 나중에 이어서 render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일시 정지했다가 다시 시작하는 기능이죠. V-Ray에서는 Global Switch 탭이 이 기능이 있었고 코로나는 공용 탭 버튼을 재활용한 셈입니다. Render Hidden Lights를 볼게요. 이 옵션도 두 프로그램 모두 동일합니다. 숨겨진 조명들을 계산할지 여부를 선택합니다. 자, Override Material은요, 이 기능을 선택한 하나의 재질 장면을 전체를 덮어 씌워 render하는 기능입니다. Render 결과에만 적용되고 실제 장면의 재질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제 Render Limits에서 예를 들면 Noise Threshold처럼 V-Ray의 Progressive Image Sampler에는 이미지 품질을 제어하는 여러 하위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Noise Threshold에서는 이미지의 노이즈가 어느 정도까지 줄어들면 render를 멈출지를 결정합니다. 코로나의 Noise Level Limit은 거의 동일한 기능을 합니다. 값을 0으로 두면 render는 무한히 계속되고 예를 들어 5나 6으로 설정하면 노이즈가 5%, 6% 수준으로 되었을 때 멈춥니다. Render time 제한도 동일한 원리로 작동합니다. 자, Environment Override를 볼게요. GI 반사, 굴절 이런 것 각 계산에 다른 환경 map을 적용할 수 있고요. 코로나에서도 동일한 기능이 있고 마지막 슬롯은 Volumetric Light를 추가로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코로나에서는 이걸 매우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카메라 세팅을 보면 심도, motion blur, bloom, glare 등의 기능이 두 프로그램은 모두 유사합니다. 자, Global Illumination Performance 탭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V-Ray의 Primary Solver는 코로나의 Primary Engine과 대응되고 Secondary Solver는 Secondary Engine에 해당됩니다. Brute Force는 Path Tracing과 비슷하고 Light Cache는 UHD Cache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보통 V-Ray에서는 빠른 렌더링을 위해서 Irradiance Map과 Light Cache 조합을 사용합니다. 이 둘은 코로나의 Path Tracing 그리고 UHD Cache 조합보다 훨씬 많은 설정을 요구합니다. 반면 코로나는 단 4개의 기본 파라미터만 이해하면 충분하고 기본값만으로도 높은 품질과 빠른 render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GI vs AA 밸런스. 코로나의 GI vs AA 밸런스는 V-Ray의 Minimum Shading Rate와 유사한 개념으로 조명 계산 GI에 더 집중을 할지 Edge Texture AA에 집중할지 비율을 조정합니다. 자, Max Sampling Intensity 그리고 Max Ray Intensity 비교를 해볼게요. 코로나의 Max Sample Intensity는 V-Ray의 Max Ray Intensity와 유사합니다. 자, Max Ray Depth와 Override Depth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로나의 Max Ray Depth는 V-Ray의 Global Switch 탭 안에 있는 Override Depth와 비슷합니다. 코로나는 대부분 파라미터가 전역 글로벌 전용 적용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하면 전체 장면에 영향을 줍니다.
UH 캐시와 light cache 비교를 해드릴게요. 두 기능 모두 2차 반사광을 계산합니다. 코로나의 UHD 캐시는 단 하나의 precision 값으로 제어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정밀하고 낮을수록 빠르지만 노이즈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본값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displacement settings 볼게요. 코로나의 screen size pixel은 V-Ray edge length와 거의 동일한 개념입니다. 코로나는 훨씬 단순한 설정만 제공하지만 기본값으로 충분히 좋은 결과를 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기능들은 코로나에는 명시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자동으로 계산되거나 사용자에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의 시스템 탭도 훨씬 단순합니다. 자, frame stamp를 보면 render 이미지 위에 render 시간이나 기타 정보 표시하는 기능으로 두 프로그램 모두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자, 이미지 필터에서는 render의 선명도나 blur 정도, 가장자리의 anti-aliasing을 제어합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유사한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자, distributed render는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render farm에 대한 건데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컴퓨터를 사용해 분산 렌더링하는 기능입니다. 뭐 설정 방식도 거의 동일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초보자도 보실 거라 생각해서 전문 용어는 최대한 줄이려고 했지만 헷갈리신 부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오픈톡이나 moho 카페 링크를 밑에 달아둘 테니까 추가 질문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material editor와 material 세팅으로 렌더링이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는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